안녕하세요. 착한 차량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아래 저희 차카다중고차 사이트 방문하시면 더욱더 싸고 가성비 넘치는 매물들 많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국산 대형 세단 중에서도 풀옵션인 차량을 500만원대 정말 저렴한 금액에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뒤쪽에 보이시는 All New SM7 차량입니다. 옆에 보이시는 이 All New SM7 차량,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All New SM7 2.5 RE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3년 2월에 최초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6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으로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 또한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540만원, 540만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검정색 바디 컬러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지금 차량 전면부 유리 부분에도 지금 돌팀 현상 하나 없이 틴팅 상태도 굉장히 농도 짙게 시공 잘 돼 있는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본넷이나 범퍼 쪽에도 지금 도장 상태 굉장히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투명도와 앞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휠 같은 경우에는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조금 있는 모습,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지금 80% 이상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휀다부터 앞 도어, 뒷 도어, 뒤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 굴절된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한 유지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휠과 타이어 마찬가지로 휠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빼고 굉장히 깔끔한 모습, 뒷타이어는 지금 70% 이상 남아있는 차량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뒷유리 컨디션부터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 리어 램프 또한 깨진 곳 하나 없이 깔끔한 투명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엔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공간 모습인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답게 안쪽으로도 굉장히 깊숙하고 옆쪽으로도 공간 굉장히 넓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3개 정도는 충분히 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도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조수석 측면부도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앞쪽 휀다까지 영상으로 쭉 비춰보면은 문콕 하나 없이 잔 기스조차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탑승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트 상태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은 해진 곳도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부터 열선 시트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답게 굉장히 정숙한 엔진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졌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16만 7,172km 실주행거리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부분도 핸들 가죽 마감 부분에도 잔 스크래치조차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후측방 감지 센서 그리고 도어 트랩 쪽에는 보스 스피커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으로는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마트 키 버튼부터 그리고 공기청정 버튼, 아래쪽으로는 각종 미디어 퀵 버튼들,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모두 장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부터 스포츠 모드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빠짐없이 옵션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앞좌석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뒷좌석도 탑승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확인해 볼 텐데요. 뒷좌석은 앞좌석보다도 사용감이 없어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뒷좌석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스 스피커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2열 공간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답게 지금 legroom 공간부터 헤드라이닝 공간까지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armrest 쪽에는 이렇게 뒷좌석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상단부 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량 상단부에도 이물질 묻은 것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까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차량 앞쪽으로 나가서 차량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 같이 2.5 V6 엔진답게 정말 엔진음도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엔진이나 미션에도 누유 또한 없는 만큼 굉장히 컨디션까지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All New SM7 2.5 RE 등급의 차량으로 옵션까지 풀옵션으로 꽉꽉 채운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차량 최초 등록이 2013년 2월에 최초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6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540만원, 540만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저희 차카다중고차 사이트 들어오셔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